안녕하세요. 금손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강아지 티셔츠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티셔츠는 이렇게 무지 티셔츠를 준비해 주었습니다. 저는 오늘 이 핑크색 티셔츠에 들어갈 도안을 커팅해 보려고 하는데요. 핑크색 옷이다 보니까 도안도 하얀색으로 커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콩이를 볼 때 느끼는 그 사랑스러운 느낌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미지를 찾아서 커팅을 하셔도 되고 직접 그리신 이미지를 커팅하셔도 됩니다. 그러면 커팅하러 가볼게요. 이렇게 실루엣 커넥트로 넘어왔고요. 칼날이 좀 오래 쓰신 분들은 강도를 조금 더 세게 해서 이십이 정도로 커팅을 해주시면 되고, 칼날을 금방 바꾸신 분들은 덜 센 강도인 십칠에서 십팔 정도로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방금 말씀드린 칼날은 쉽게 교체가 가능하신데요. 여기 있는 버튼을 빼고 칼날을 빼주시면 되는데요. 기기를 꼭 끄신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칼날 같은 경우에도 저는 퍼니컷에서 구매해서 항상 쓰고 있는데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이렇게 커팅이 다 완료가 됐고요. 불필요한 시트지를 다 떼고 다시 돌아올게요. 이렇게 불필요한 스티커를 다 떼주었고요. 이제 이 위에 보조 시트지를 붙여서 옷에 붙여주시면 됩니다. 보조 시트지를 붙이고 다시 올게요. 이제 이 위에 보조 시트지를 붙인 스티커를 붙여줄 겁니다. 시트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의류에도 쉽게 붙기 때문에 의류 스티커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아주시고, 스티커이기 때문에 열전사 필름과 다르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떼서 다시 만드실 수도 있고, 또 도안이 질리면 다시 새로운 도안으로 붙여주시면 쉽게 여러 가지 도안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다 붙여주셨으면 보조 시트지를 떼주시면 됩니다. 살살 시트지가 찢어지지 않게 짠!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여러분들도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의류 스티커를 만들어서 무지 티셔츠를 꾸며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